안녕하세요. 아이콘 코딩 이정혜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코딩, 코딩, 인공지능, 인공지능, 4차 산업, 4차 산업, 빅데이터. 도대체 코딩이 뭘까요? 우리 생활 속에는 이미 코딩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코딩이 생활 속에 어떻게 있는지 잠깐 생각해 볼까요? 저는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제가 차를 몰고 집에 들어갈 때는 저희 집 차는 자동으로 차단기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코딩이 숨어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저희 집은 15층이거든요. 15층까지 이동할 때는 두 번째 엘리베이터를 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엘리베이터 안에도 코딩이 숨어 있는 거죠. 제가 집에 들어갈 때에도 현관에 들어서면 불이 깜빡깜빡 켜지게 되죠. 여기에도 코딩이 들어있는 겁니다. 집에 오기 전에 집에서 나올 때에는 차를 부를 수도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코딩인데 우리가 그것이 코딩인 걸 모르고 지낸다는 거죠. 그러면 코딩이 무엇고 또 알고리즘, 인공지능 이런 것들에도 과학이 숨어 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이라는 것은 컴퓨터가 알아듣게 우리가 이야기를 해주는 것, 기계어로 바꿔주는 걸 코딩이라고 하죠. 그리고 어떤 순서로 일을 할지 작업을 시킬지 이것을 우리는 알고리즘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컴퓨터가 없이 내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몰라도 코딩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들고 다니는 컴퓨터, 스마트폰으로 코딩을 하면 어떨까요? 제가 오늘 스마트폰으로 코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이콘 코딩은 전용 어플과 전용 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보드하고는 블루투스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 번호를 클릭을 하고 블루투스 연결이 되면 아이콘이 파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에는 기본 알고리즘을 익히기 위해서 dot matrix를 이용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Dot matrix 아이콘을 로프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터치를 하고 dot matrix 그림판이 나오면 저장되어 있는 웃는 얼굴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아이콘이 지나갈 때 바로 명령이 실행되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거는 그림을 띄우라는 명령만 주었기 때문에 계속 그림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는 같은 명령어에 어떠한 그림도 주지 말라라는 프로그래밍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그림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콘 코딩은 이렇게 명령어가 아이콘으로 되어 있고 반복되는 루프 위에 아이콘을 올려놓거나 또는 프로그래밍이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바로 Drop 시키는 방식으로 프로그래밍 합니다. 지금까지 컴퓨터가 없어도 프로그램 언어를 몰라도 할 수 있는 아이콘 코딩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신호등 코딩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